Testing one two three, testing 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eendy입니다. 2024년 7월 16일, 2024년 7월 16일 화요일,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아마 오랫동안 지속될 비인 것 같은데, 지금 백로들이 대부분 거의 80% 이상이라고 할 수 아니야, 90% 이상 수준으로 전부 다 나는 법을 익힌 것 같아요. 오늘이 아니고 이틀 전이 2024년 7월 14일에 촬영한 결과 새벽 촬영을 했는데 아침이 되자마자 일제히 엄청난 양이 날아갔어요. 가족 단위로 날아갔고, 아마 사냥을 연습하는 건지 비행을 연습한 건지는 몰라도 날아가긴 했다가 중요하고, 지금 당장 이 AO에 남아있는 아이들을 보면은 다리 색깔이 연한 밝은색, 그러니까 검은색이 아닌 밝은색이니까 아직 성체는 아닌 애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얘네들도 조만간 나는 법을 익혀서 날아가지 않을까. 이제 나는 법을 익히면 다음 단계인 사냥하는 법을 익힐 것이 분명하고, 그 다음은 이제 날아가는 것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7월 말 안으로 아마 끝나지 않을까. 어쩌면 빠르면 이번 일주일 안으로 날아가지 않을까 생각돼요. 네, 계속 와가지고 이제 촬영을 진행해야 될 것 같고, 보니까 확실히 창릉천에 사냥하는 개체수가 많이 늘었어요. 아마 이제 사냥이 가능한 개체들이 늘은 거죠. 이 프로젝트가 촬영이 아마 조만간 끝날 것 같다. 아무튼 중요한 건 지금 90% 정도 남았고 곧 끝날 것 같다. 그렇게만 말하면 될 것 같아요. 2024년 7월 16일 over and out.